안녕하세요. 부식이TV의 부식입니다. 오늘은 해운대 장산역에 왔고요. 장산역이라면 그린시티, 흔히 알고 있는 해운대 신시가지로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손영비TV의 홍 대표입니다.
덥긴 더운갑네.
피부가 타면 안 돼요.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이라 가지고 햇빛 가리겠네.
진짜 얼굴로 먹고 사는 사람 여기 있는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정부스 송로봇입니다.
원래 우리 동네 한 바퀴 하면 자동차 안에서 시작을 하는데 일단 장산역을 보여주고 싶어서 이렇게 왔습니다. 여기가 NC백화점 앞이에요. 근데 옆에 원래 레포츠센터랑 뭐 이런 거 있었잖아요. 근데 리인이 뭐가 하나,
경동리인이 보니까 매입을 해가지고 주복을 하나 올리든가 하나 하겠네요.
사실 신시가지가 그거잖아요.
신도시.
신도시인데 구축밭이잖아요 지금은.
이제 노후화가 많이 돼가지고 연식이 이제 다 28년, 9년, 7년 이런 식으로 다 연식이 오래됐습니다.
거의
근데 호언장담할 수 있는 부분은 지금 사람들 보면 알겠지만은 실생활은 최강인 동네 아닙니까?
지금 부산에 안에 처음으로 생긴 신도시가 부산에서는 어차피 요 그린시티랑 좌동 그린시티랑 이제 뭐 화명이랑 이런데 여기 딱 장산역을 중심으로 상권이 중간에 형성되고 타원역으로 신도시가 딱 형성되어 있거든요. 수도권에서는 일기 신도시들이 생활권이 제일 편하듯이 안에 생활하는 것 자체는 역과 상권들이 중간에 모여 있기 때문에 상당히 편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학군도 좋고 학원가도 아주 잘 돼 있고.
여기 NC백화점 기준점으로 해서 요 건너편이 이제 학원가들이랑 뭐 이런 게 좀 많잖아요.
예, 여기 장산역 기준으로 남쪽은 학원가가 좀 많이 형성되어 있고요. 또 장산역만 해도 학원가가 한 130개 정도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와,
그리고 저 건너편 쪽은 노는 것 중심, 유흥의 중심.
불타오르는 거 뭔가 호재들이라든지 이야기거리가 좀 있던데 한 바퀴 돌면서 이야기 한번 해보시죠.
갑시다 차로.
부식이TV.
요 장산역 여기가 전국적으로 거의 뭐 top tier급 상권이라든지
전국에서 45위의 매출을 나타내고 부산에서는 5번째 매출을 보이는 상권이라고.
상권 부자들
근데 5번밖에 안 돼요. 1등은 서면인가?
1등 서면이 정도 됐고 2등 뭐 해운대 구남로 쪽 됐고 3
아, 구남로 쪽에. 아, 장산만 5등이라는 거야? 우와, 그러면 진짜 장난 아니네.
그러니까
왜냐면 이렇게 백화점 매출이라든지 의사, 이게 병원 매출도 원래 다 포함되어 있기 때문에 <laughs> 그런 것들을 다 합쳤을 때 그럴 겁니다.
최근에 우리 정부세에서도 그렇고 원래 옛날부터 트렌드긴 했는데 그거 있잖아요. 집이 조금 싸게 사는 방법이 그냥 매매를 하는 것도 있고 다 좋은데 경매도 좋은 방법 있지 않습니까?
특히 이렇게 아직 분위기가 살아나지 않고 하락장에서의 경매 기회가 있죠.
맞죠?
상승장일 때는 경매보다는 하락장일 때 경매에서 큰 기회가 훨씬 더 많습니다. 지금은 특히 대출도 옛날처럼 잘 나오는 게 아니기 때문에 경쟁률이, 낙찰 경쟁률이 옛날보다는 좀 줄은 상태죠.
그래서 때마침 제가 경매 어플을 유료 광고를 받았습니다. 이불로 그렇진 않았는데 희한하게 타이밍 하나 또 받았습니다.
저도 원래 경매로 첫 부동산 투자를 시작했는데 그때는 저희 항상 굿XX 같은 네네네.
두 땡땡 뭐 이런 거 그렇죠. 지금 내가 광고하는 건 경매마당이라는 프로그램인데 고객수 상위 4개 어플들이 평균가 91,000원, 근데 이거는 23,900원입니다.
평균 금액이 좀 낮아져서 되게 좋다고 해서 좋을 것 같아서 받긴 받았는데 경매를 내가 잘 알지 못해서.
뭐 또 사담이지만 제가 15년 전에 제일 첫 투자한 게 경매였습니다. 그 건물에 거기 상가 한 호실을 사가지고 제가 그때 한 3년 4년 들고 있었는데 이득을 많이 보고 팔았죠. 제 첫 상가 투자했고 경매 투자했고 돈을 벌었었어요.
뽕이는 경매로 돈을 벌었는데 저는 이렇게 부동산 공부를 미친 듯이 열심히 하고 이렇게 밴드 운영까지 하게 된 계기가 경매 투자를 하다가 한번 심하게 오피스텔을 낙찰받았다가 선순위 임차인이 있는 <laughs> 오피스텔을 잘못 받았다가 완전히 코피를 터져가지고 <laughs> 그래서 부동산 공부를 정말 열심히 하게 됐죠. 그래서 권리 분석이 그만큼 중요합니다. 경매는.
그쵸. 그 권리 분석 중요한데 아까 멤버십 딱 하게 되면 뭐가 좋냐면 형님, 미납관리비, 전입세대 열람원, 건축물 대장, 멤버스 전용 컨텐츠가 있습니다.
전입세대 열람까지 다 떼주나 보네요. 생각보다 가서 또 열람원도 떼야 되고 경매 물건지 들고 가서 떼야 돼요.
미납 금액도
미납 금액을 또 알아보는 게 또 항상 그 임장 가가지고 관리사무소 물어보는 게 절대 쉽지 않거든요.
근데 이게 또 우리 경매마당 내가 유료 광고라서 좀 칭찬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이 정도 해놓으면 되게 좋은 거 아닙니까?
아니, 약간 경매를 해본 분이 만드셨나 보네요. 왜냐면 그런 거 진짜로 저도 가서 물어보면요, 생각보다 경매 때문에 왔다고 하면 사람들의 반응이 엄청 불친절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물어보기가 쉽지 않은데 그거를 알고 그런 서비스를 넣은 거죠.
참 잘하는 거지 사실.
훨씬 쉽겠네요. 그게 도움이 되겠네요.
이게 UI랑 UX가 편해져가지고 D 땡땡 뭐 K 땡땡 걔네들 사이트보다 훨씬 더 보기가 편해가지고 저같이 초짜들이 하기 편하더라고요.
저도 유료 사이트 결제를 하면서 많이 썼는데 이번에 한번 싸다고 하니까 한번 진짜로 이거는 광고 상관없이 한번 결제 한번 해봐야 돼.
참고로 제 구글 폼 깔아놓으니까 그 밑에 들어가면 제 쿠폰을 발급하게 되면 한 달 무료에, 그 다음에 멤버십 하게 되면 또 1,000원 할인이 들어갑니다.
우리 경매 스터디원들한테도 한번 이야기 해봐야 돼.
광고주님 보셨죠? <laughs> 영상 제대로 찍고 있습니다. 당연하겠지만 지도 검색 안에 다 돼 있고, 그거 있잖아요. 항상 내가 검색하는 거 있어요. 오피스텔도 있고 아파트도 있고 상가도 있잖아요. 자기가 검색하는 나만의 검색 필터가 설정이 됩니다. 사실 로그아웃하고 막 이러면 내 아이디만 기억해갖고 요거 막 봐주고 이러면 참 좋을 건데 매번 들어갈 때마다 설정 다시 해야 되고 좀 귀찮잖아요. 근데 되더라고. 저는 요거 오기 전에 열심히 보고 왔거든요.
보통 관심 물건을 등록하거나 이렇게 해야 되는데 그거랑 상관없이 많이 검색하는 게 나온다는 거는 편할 것 같아요. 시간을 확 줄여주니까.
그렇죠. 그리고 우리 정부스 송로보행님이 말했던 것처럼 이게 해본 사람이란 게 뭐냐면 재개발, 재건축, 그 다음에 신규 교통망 이런 것까지 다 나오더라고요. 약간 그 순수 손품만 팔아야 되는.
그냥 일반적으로 요새 사람들이 많이 쓰는 뭐 아실, 뭐 호갱노노 뭐 이런 거에 정보 제공까지 같이 돼 있는 뭐 완전 거의 뭐 종합 선물 세트네.
그러니까 그것도 그래도 가격도 싸. 23,900원이면.
진짜 싸다.
지금 롯데 4차 아파트인데 5월 21일 날 낙찰이 됐는데 감정가는 5억 1천만 원이지만 실거래가가 3억 4천 정도였어요. 근데 2억 9천 3천만 원에 이번 낙찰을 2억 9천 389만 9,909원.
뭐 2억 9천3백? 그러면 뭐 3천만 원 싸게 샀네.
그러니까네.
이 경매의 이게 좋은 점이에요.
이게 실제 전세가는 지금 2억 2천이라.
가면 갭도 얼마 안 들고, 사실 요런 물건들이 여기 또 신시가지 많을 거라고.
맞죠.
이거를 검색을 한 게 경매마당 어플로 되고 다 됩니다. 이제 광고 시간 끝. 영상 임장 갈게요. 롯데 4차 앞으로 보면 여기 LIG 건영 아파트 자이고 싶은.
여기가 신해운대역 근처에 있는 신시가지 단지, 여기가 좌사동이거든요.
네.
좌사동 라인인데 신해운대역을 중심으로 옆에 이제 삼성, LIG, 동부, 동신 이 단지들하고 그 다음에 왼쪽에는 LG, 대림 1차, 두산 1차 이렇게 나눠져 있어요. 근데 여기가 아까 이런 이야기를 하진 않았는데 지금 전국적으로 일기 신도시들이 핫하잖아요. 선도지구 이제 노후계획도시 선도지구 지정 발표 때문에.
네.
근데 부산은 아직 선도지구 지정에 관한 이야기들이 아직 활발히 나오진 않았는데 이제 부산도 지정을 하자, 움직이자는 여론들이 나오고 있어요. 거기서 이제 좌동 신도시에 봤을 때 어디가 선도지구가 됐냐 해서 가점 이제 발표된 기준으로 제 개인적으로 이제 배점 분석을 하면은요, 이 신해운대역 앞에 이 단지들이 통합 재건축을 진행했을 때 선도지구 배점 가능성이 엄청 높습니다.
재건축.
그리고 선도지구 이런 거에 대해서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간단하게만 설명해 주십시오. 통합 선도지구, 선도지구가 되면 재건축이랑 선도지구랑 되면 어떤 이득이 있는 겁니까?
지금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은 뭐냐면 원래 30년이 돼야지 재건축 연한이 되고 이런데, 이렇게 예전에 대규모로 지었던 노후된 신도시들을 20년만 지나도 재건축을 추진하게 해주겠다. 근데 이렇게 추진을 할 때 종상향이든 용적률을 높여주든 혜택을 줘서 원활하게 재건축을 빨리 시키겠다는 취지로 이제 만들어진 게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인데, 여기서 특히 선도지구가 뭐냐 하면 선도지구는 이 중에서 일단 시범적으로 먼저 빠르게 진행을 시킬 단지를 뽑는 거예요.
오, 10년이나.
대표 단지들.
특혜네, 특혜.
먼저 지금 그래서 일기 신도시는 먼저 지금 선도지구에 지정되려고 지금 재건축을 추진하는 단지들끼리 난립니다. 주민들끼리.
선도지구에 내가 포함을 되려고.
빨리 지금 아니면 언제 되겠냐 이런 마인드로 사람들이 열의를 막 하고 있죠. 아직 부산은 그런 움직임이 적은데 이제 부산도 그런 선도지구나 이제 노후계획도시 특별법 재건축에 관한 이제 설명회를 하기 시작했어요. 많이. 근데 요래 됐을 때 왜 부산은 더 중요하냐면 지금 재건축 패스트트랙 법이 아직 통과가 되니 많이 하고 있는 패스트트랙 법이라는 것도 안전진단을 뒤로 밀어주는 법이 지금 올라와 있거든요. 그 법도 원래라면 30년이 넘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지금 노후계획도시 특별법은 30년이 넘지 않은 계획도시들도 통합재건축을 추진하면 안전진단을 면제해줘요. 안전진단을 뒤로 미루는 게 아니고 아예 면제를 해줍니다.
그냥 무조건 해도 되는 거네.
그렇기 때문에 지금은 특히 여기 좌동 신도시는 29년식, 27년식, 28년, 아직 30년이 안 된 단지들이 많기 때문에 빠르게 재건축을 진행하려면 통합재건축이 유리하고, 통합재건축이 또 유리한 게 뭐냐면 통합재건축을 할수록 더 이제 용적률이나 종상향 등 이런 혜택을 많이 줄 수 있어요. 지금 여기 좌동 신도시는 대부분 2종이거든요. 2종에다가 용적률이 230%부터 한 200 후반대까지 좀 용적률이 높은 편이에요. 다른 저 일기 신도시나 이런 거에 비해서. 그러면 여기 그대로는 재건축 해봤자 사업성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결국에는 종상향을 받아서 용적률 인센티브를 많이 받아야지만 사업성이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결국에는 좌동 신도시는 거의 무조건 통합 재건축을 추진하고 그 다음에 선도지구로 지정되는 곳이 재건축 진행이 제일 유리하죠.
그렇기 때문에 역세권 통합재건축이 제일 유리한 게 키워드예요, 좌동 신도시에서는. 아까 말했듯이 그래서 좌동 신도시에 만약에 노후계획도시 키워드라고 하면 역세권과 통합재건축이거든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해운대 좌동에는 여기 두 개가 있지 않습니까?
장산역, 신해운대역.
장산역하고 신해운대역. 이 동해남부선 신해운대역 앞에가 지금 선도지구 배점을 받는 기준이 통합 재건축하는 세대 단지수가 많을수록, 그 다음에 세대수가 많을수록, 그 다음에 주차 대수가 부족할수록 이런 것들이 배점이 높거든요.
아.
그래서 여기 역세권 500m의 기준으로 따졌을 때 만약에 아직 여기는 통합 재건축 추진하진 않아요. 근데 만약에 통합 재건축 추진한다고 봤을 때는 신해운대역 좌우로 나눠진 단지들이 세대수가 많아요. 통합 재건축을 추진한다면. 여기 좌사동 라인들이 통합 재건축을 했을 때 인센티브를 많이 받을 가능성도 높고, 그 다음에 어쨌든 간에 배점을 받을 확률이 높기 때문에 선도지구로서 좀 유리한 곳입니다.
지금 영상에 나오고 있는 요 근처에 있는 아파트들 말하는 거죠.
예, 이 좌우로 이제 나눠져 있.
그냥 막 정답지 찍어줬뿐네.
근데 실질적으로 뭐 상징성이 높고 또 파급력을 따졌을 때는 뭐 좌이동 벽산 이제 대장 아파트, 벽산, 두산, 한라 이쪽이 통합재건축 추진하면 배점은 여기보다 낮아도 먼저 지정될 가능성은 높죠. 근데 지금 일기 신도시에서 보듯이 한 단지만, 한 통합재건축 단지만 지정하고 끝나지 않거든요. 선도지구를 두 개 정도 지정할 수 있게 만들어주고 있어요. 그렇게 봤을 때는 첫 번째가 좌이동 뭐 벽산 라인이 먼저 지정이 된다면 두 번째로 만약에 지정될 곳은 이쪽이 더 가능성이 높아요. 확실하게. 그래서 이 단지들은 만약에 추진하면은 좋다. 그리고 시세 자체도 이쪽에 신해운대역 앞에 단지들이
얼마씩이에요? 지금 여기 LG, 두산 이런 것들이.
신시가지는 30평대가 32평이거든. 거의. 근데 뭐 이제 벽산 대장이 7억 3천 막 이 정도.
오,
우와.
그 다음에 두산이 6억 후반.
비싸네요.
그 다음에 두 번째 세컨 대장이라고 해야 되나?
와.
다시 화목. 이제 좌 1동 이제 화목 이런 데가 6억 한 초중반 이렇게 하고 있는데, 여기가 그 다음에 세 번째로 신해운대 근처에 32평 단지들이 LG나 이런 것들이 한 6억대.
거의 30년이 다 돼가는 구축인데도 6억대.
예, 저도 또 시세를 조사하면서 또 놀랐던 게 아직 부산의 분위기가 많이 안 좋아서 많이 올랐지만 많이 떨어졌을 것이다 라고 생각해서 아직까지 안 좋겠지라고 생각했는데 분명히 옛날보다는 많이 떨어졌지만 전고점보다는 그래도 지금 생각해보세요. 명지국제신도시나 구축에서 대표적인 LG 메트로나 이런 데보다 더 비싸요. 해운대 좌동. 그리고 현대홈타운도 뭐 2차는 조금 연식이 그렇지만 1차보다 비싸 여기가.
아.
맞네.
좌동에 그만큼 생각보다 수요들이 있다라는 거.
그래서 사람들이 해운대 해운대 그냥 하는 게 진짜 없는 말이 아니네요. 아, 이 많은 세대수가, 와, 저는 30년이 다 돼가는 아파트가 6억대 할 줄은 진짜 뭐.
인구는 확실히 옛날보다 많이 빠졌거든요. 노후화되면서 일강 신도시도 많이 빠지고, 그 다음에 수영구, 동래구까지 딱 해수동 일강 기장, 일강 신도시까지 많이 빠져요. 그거는 이제 여기가 노후화됐기 때문에 그 신축이나 이런 쪽으로 이동한 것이고, 신도시 수요가 충분히 있지 않나. 그러니까 6억대 하지 않나. 그래서 얘가 전고점 때는 거의 시세들이 9억대까지 찍었어요.
와.
벽산 1차는 8억 9천까지 갔고, 두산은 막 7억 8천, 뭐 화목타운 7억 9천.
와.
사실 어릴 때 뭐 고등학교 때 만났던 여자애가 뭐 이쪽에 해운대 신시가 산다고 했을 때 완전히 다른 도시였거든. 뭐 이런 데가 있나 와 이러면서.
이게 90년대는 연식이 90년대잖아요. 90년대는 이제 뭐 부산에 새로 뜨는 강남 같은 곳, 새로운 강남.
저
부산에 특히 이런 택지지구 개발이 많이 없기 때문에 더 그렇죠.
지금은 봐도 나는 아직도 신시가 참 멋있는 동네라고 생각하는데.
맞아. 30년 지났는데도 이렇게 쾌적할 수가 없다 진짜. 다 평지에.
다 평지나 이고 뒤표분에 조금 올라가는 데가 저쪽에 좌이동엔 좀 있긴 하지만 그래도 네.
요 동네는 저 반대편에 다 또 올라가야 되지만.
<laughs> 특히 이렇게 살기가 인프라가 좋으니까 여기가 재건축이 된다고 치면 지금 해운대 KCC 이 좌동 대장이 10억 정도 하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게 전고점 얼마 내려오질 않았어. 왜냐면 이 동네에서 신축이 거의 없다 보니까 딴 데 3, 40% 하락했을 때 얘는 하락폭이 지금 뭐 8억 얼마까지 하락했는데 한 20%대. 근데 그 이후 지금 매물이 없어. 부르는 가격은 다시 10억대 나오고 있는.
아,
전고점과 거의 비슷하게 막 지금 이제 전고점까지 안 왔지만 이제 그렇게 매물이 거의 없는데 부르는 가격은 이제 높아졌어요. 그만큼 여기가 신축이 귀하다는 얘기죠. 특히 이렇게 수요가 많은 곳에서 신축은 확실히 수요가 있는 것 같아요.
이래 생각하니까 제가 아까 경동린 펜스 쳐놓은 게 주복으로 짓게 되면은 얼마나 파급력이 있을지.
특히 뭔가 좀 어떻게 구조가 나올지 모르겠지만 오피스텔이 나올지 주복으로 형성이 될지 모르겠는데 주복으로 됐을 때는 충분히 수요가 있겠죠. 중동도 저렇게 주복으로 지었을 때 엄청난 고가 단지가 비싸잖아요.
예.
좌동에서도 충분히 뭐 신축이 거의 없는데 재건축이 되려면 언제 될지 모르는데 주복이 지어진다면 생각보다 인기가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것 같아요. 왜냐면 부회이동이랬죠. 해운대 안에서 내용이 옛날에 그린시티가 생기고 센텀 마린시티 갔다가 다시 중동으로 와 있는 상태잖아요.
네.
해운대 내에 부회이동이라고 하던데.
중동으로도 사람들이 많이 왔긴 했지만 우동이 일단 우동에서의 수요가 다 넘어오진 않았지만 마린시티 있는 수요가 중동에 많이 가진 않았거든요. 하지만 좌동이나 우동에서 조금 그래도 신축을 원하시는 분들은 중동으로 많이 또 넘어왔죠. 그래서 중동도 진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입니다.
뭐가 됐든 인 해운대에 산다는 것.
해운대에 들어온 분은 안 나간다더라. 지금 제 주변에 스터디했던 분들도 해운대 저번에 이제 다 투자를 하셔갖고 들어가신 분은 야 나는 해운대 좋긴 한데 너무 야 교통이 너무 막혀 나오기 너무 힘들어 그렇게 했더만 아, 그래도 여기서 산다 못 나온다.
요 안에 있으면 굳이 막히는 거에 의미도 필요 없지.
그러니까 요 안에서 다 해결이.
해운대에 사시는 분들은 해운대 부심이 좀 있으시더라고요.
사실 신시가지만 돌아봐도 부심 있을만하고, 저 중동 저쪽에만 돌아도 막 부심 있을만하고, 마린시티, 센텀시티도 다 부심 있을만해.
지금 또 KTX 이음 지금 저 청량리로 바로 가는 여기 부산까지 이제 개통한다고 하잖아요.
아,
그게 이제 뭐 신해운대역에 하니 아니면 뭐 해운대역에 들어오니 뭐 어디 역에 들어오니 이야기들이 분분한데 어쨌든 간에 뭐 해운대 안에만 여기 생긴다는 것 자체가 되기만 하면 좋지 않나.
그리고 동해남부선 연결해가지고 지금 포항 그 부분만 연결만 된다고 하면 저쪽에 뭐 양양이 속초까지도 다이렉트 꼽히던데 KTX로.
여기는 이제 해운대 아이파크 현대랑 그죠?
대우이차. 또 대우이차라고 부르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푸르지오라 불러주는 거 좋아하는 거 아닙니까?
<laughs> 또 바뀌었네요. 푸르지오랑 뒤에 상록이 있는 곳이죠.
지금 여기 부산에 리모델링 1호 조합 인가가 난 곳이거든요. 근데 이제 포스코가 이제 한다고 하고 수평 증축을 추진하고 있는데, 뉴스 그 기사를 보니까 조합장이 재건축 추진도 염두에 두겠다라고 이제 열린 마음으로 하고 있더라고요. 꼭 리모델링뿐만 아니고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매몰 비용이 크지 않았다면 충분히 뭐 재건축으로도 선회하지 않겠습니까?
노후계획도시특별법, 뭐 선도지구 이런 게 나오면서 사실 리모델링보다는 재건축이 좋은 게 맞잖아요. 리모델링이 다 들어가 버렸어.
정책 하나로 이제 그렇게 <laughs> 되는 거지.
여기는 형님 시세가 어떻게 돼요?
여기도 이제 대우 같은 경우는 5억 후반 32평 기준.
32평 기준으로. 야, 그래도 뭐 거의 6억대네요.
뭐 상록은 큰 평수 없고.
그 다음에 SK나 상록은 이제 소형 평형 위주. 이렇게 올수록 이제 5억 초반대, 이렇게 뭐 4억 후반, 5억 초반대로 있지.
아,
확실히 그래도 저 반대편에 있는데 좌사동 쪽보다는 한 1억 정도 시세 차이가 있네요.
여기 또 바로 넘어가면 청사포네요, 그죠?
여기가 진짜 사통팔달이긴 하다. 나가서 바로 뭐 고속도로나 뭐 울산이나 이런 데 가기도 편하고.
그렇지.
그치.
해운대가 이래 어쨌든 부산의 최고 부촌이고 중심이다 보니까 지금 모든 교통개발 호재들이 해운대에 몰려 있잖아. 이음역도 마찬가지지만 센텀만덕 대심도까지 다 뚫릴 예정이고,
대신 또 이번 또 연기됐지만 뭐지, 사상 해운대 그까지, 그죠?
모든 교통의 호재나 이런 것들은 뭐 해운대에 몰려 있죠.
약 400m 전방 600m 앞
그래서 이제 울산 뭐 고속도로 뚫히고 동해 남부선 뚫히고 이러면서 울산에서도 해운대로 좀 전입이 들어와요. 울산에서 해운대로 출퇴근하시는 분 있다는 거죠.
많죠. 사실 울산에서 해운대는 울산 초입에 있으면은 사실 뭐 해운대에서는 30분도 안 걸리게 갈 수 있으니까.
울산 상단에 영향을 좀 주는 것도 해운대로 유출이 좀 있는 것도 영향이 조금은 있지 않나 생각은 하죠.
그 직장도 그 직장이고, 사실 여기 학군들이 너무 안정화가 돼 있으니까 요즘 들어서 그 생각이 들더라고. 최근에 딴 사람이 누가 얘기했는데 자기 인생의 첫 등기를 어느 동네에 치느냐에 따라서 자기 인생이 바뀌는 것 같다는 느낌이 좀 들어서.
요즘에는 그게 좀 많이 좀 중요하더라고요.
그러면서 왜냐면 자기 동네는 불편하다 하는 사람이 없잖아요. 그래서 어디에 살든 자기 동네는 다 편해. 그렇게 친다고 하면 첫 등기의 힘이 참 중요한데, 그래도 저 마린시티랑 뭐 센텀시티라든지 그다음에 중동 저쪽에 너무 단가가 비싸면 그 와중에 할 수 있는 범위 내외는 여기가 그린시티가 답이 아닐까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이 동네 생활 반경이 동부산권이면서 신혼부부라면 충분히 해운대 신도시는 살만한 주거 도시라고 생각합니다.
600m 앞에 시속 50km 신호 과속단속 구간입니다.
제일 이제 약점이 결국에 노후화였는데 이 노후화를 해결하기 위한 노후도시특별법으로 재건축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게 지금 푸르지오 2차잖아요.
네.
우리가 몸빵이라고 한다. 이왕 몸빵 할 거면 해운대 신시가지 와갖고 선도지구에 들어갈 수 있는 재건축에 빨리 해당될 수 있는 곳에 들어가서 살고 있으면
저 시세가 올라가고 또 다른 걸로 갈아탈 수도 있고 다음 단계로. 여기가 이제 인제대 백병원 해운대.
사실 이 번화가, 이 주택가 많은데 이렇게 일군 병원이 있다는 게,
부산에서 제일 좋다고 하는 병원 아닙니까, 이거?
그러니까 여기에는 또 나이 많으신 또 분들은 더 좋아하시겠죠.
어르신분들.
그러니까 요게 바로 옆이니까 또 일자리 여기에 있는 의사분들이나 사람들이 또 살아야 되는 것도 이 근처다 보니까 KCC도 그렇게 탄탄하고 수요가 이 동네 신축은. 그다음에 이 옆에 벽산하고 화목이 구축 중에서 대장급으로 이렇게 가격을 지키고 있는
여기는 신시가지만 조금만 넘어가면 이제 구남로 쪽에 경동리 리인이랑 그 푸르지오 도원이랑 그 다음에 뭐 해샘, 롯데캐슬 스타 이런 것들이 약간 사직동 학군지가 먼저 치고 올라가고, 해운대에 있는 원래 뭐 14억, 13억 넘게 찍었던 아파트들이 조금 반등을 좀 늦게 했잖아요.
LCT.
우리 정부스 채팅방에 보면 우리 송로보님이 지금은 약간 지났지만 한두 달 전에 지금 해운대가 많이 눌려있다, 지금이 저점 기회다 했는데 그 이후로 급매가 다 털렸어.
그때 확실히 뭐 동네나 지금 비해 특히 또 양삼하고 지금 분양가에 뭐 나오는 거에 비교하면 해운대가 15억, 16억 가던 아파트가 10억대, 9억대까지 살 수 있었기 때문에 그때가 최고 기회여서 지금 다 팔렸.
보셨죠? 그 정도로 정부스 기회가 많습니다. 밴드 가입하십시오. 사실 저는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냥 결국엔 이건 같다. 조금 그래도 인 해운대 살 수 있는 방법은 첫 등기를 여기서 치면 됩니다.
여기에 들기 치면 아마 여기서 갈아타기 갈아타기 하면서 계속 상급으로 갈 것 같아요. 이제는 앞으로 솔직히 말해서 인구 전부 다 알다시피 인구가 감소될수록 양극화가 심화될 거기 때문에 계속 밑에서 계속 위로 올라오기까지는 너무 힘들지 않을까. 그래서 첫 등기를 진짜 잘 쳐야 된다. 이게 진짜 더 중요해지는 시점이라고 생각합니다.
5구 타입을 하더라도 일단 해운대 신시가지로 들어가는 거지.
네.
22평에 살더라도 신시가지 들어가서 등기를 치는 겁니다.
첫 등기를 요 동네로 와야 되는 거예요.
제 실거주 선택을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우리가 투자 비교를 하지만 옛날 아무 재테크나 집에 가게에 관심 없이 그냥 빌라를 뭐 평가 절하하는 건 아닌데 그냥 아무 재테크에 관심 없이 그렇게 등기 치던 분하고 아파트에 등기 쳐가지고 좋은 곳으로 계속 갈아타기 하신 분하고 시간이 지났을 때 엄청난 부의 격차, 자산의 격차가 벌어지고 삶의 이제 환경도 많이 바뀐 경우가 많거든요. 그게 제일 중요하죠.
결국에는 오늘 엔딩은 신시가지 돌았지만 신혼부부가 됐든 뭐가 됐든 상급지에 살아라. 인생의 터닝포인트는 첫 등기가 어디서 치는가에 바뀐다.
니 방금 첫 등기를 했다. 그리고 이왕이면 신시가지 중에 영상에 앞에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우리 송로보 형님이 얘기한 선도지구에 들어가는 아파트면 조금 더 빠르고 좋겠죠.
그리고 이런 정보를 다 받아 먹으려면 정부스 밴드 가입하시고요. 그리고 요즘 또 경매가 핫하니까 참고로 유료 광고니까 <laughs> 경매마당 어플 받아갖고 한번 보십시오.
지금이 투자자들이 많이 유입될 수 없기 때문에 정책상 지금이 실거주한테 이만큼 타이밍이나 기회가 있는 경우가 드물어요, 부동산 시장에서. 왜냐하면 다주택자가 움직일 수 있으면 이런 저평가 물건들 바로 빠지거든, 빨리빨리. 근데 지금은 다주택자가 못 들어오기 때문에 실거주 분들이 조금만 더 부지런히 움직이고 조금만 더 공부를 열심히 하면 다주택자들보다 더 먼저 좋은 기회를 잡을 수 있어요. 부의 증식을 할 수 있는, 자산의 축적을 할 수 있는 경매든 그것이 투자든 그걸 좀 놓치지 않고 이 기회를 꼭 살렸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면 오늘 즐거운 시간 또 어느 지역을 보고 싶은 댓글 달아주시면 달려오겠습니다.
다음 동네 갑니다.
그러면 오늘 영상 여기서 끝. 감사합니다.